우리 인생에 피울 수 있는 꽃이 하나 있다면 바로 섬김의 꽃입니다. 이런 섬김의 꽃을 피우면 반드시 섬김의 풍성한 승리의 열매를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전쟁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북쪽 지역 하솔 지역을 공격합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전쟁터에서 힘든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전쟁터에서 감당하기 힘든 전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읽어보면요, 여기서 등장하는 중요한 단어 하나, 이 전체의 내용을 정리하는 이 여호수아나 이스라엘이 하는 이 행동들을 의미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게 섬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전쟁터에서, 그리고 지금 있는 그 전쟁터에서 섬김의 꽃을 활짝 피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들에게 대승리를 주십니다. 강중민 목사는 말합니다. 지금 머물러 있는 곳에서 작은 일을 행하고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그 행함이 기적을 불러오고 큰 일을 도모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있는 곳에서, place에서 섬김의 꽃을 피우면 할렐루야, 에이스가 최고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섬김의 꽃이 뭐예요? 지금 있는 곳을 사랑하십시오. 지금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여러분이 거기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도우세요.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승리의 에이스가 되게 하여 주실 겁니다. 비관론자에게는 계속 인생은 전쟁터일 뿐이에요. 그러나 낙관론자에게는 인생은 전쟁터에서 피어나는 꽃이다. 지금 이 전쟁터 같은 곳에서 한 송이 꽃을 피우세요. 계속 전쟁터가 되면 안 돼요. 직장이 전쟁터가 되고 교회가 전쟁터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나 삶의 여정이 모두 전쟁터가 되게 하지 마시고 그곳에서 한 송이 섬김의 꽃을 화사하게 피워보세요. 분명히 하나님이 에이스가 되게 할 것입니다.